네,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한중 슈퍼매치 대한민국의 주현우 선수 대 중국의 리청도 선수의 대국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주현우 선수 정말 무섭게 성장하고 있지 않습니까? 2025년도에 두는 바둑마다 모두 묘수를 터뜨리면서 정말 근사하게 멋지게 승리를 하면서 지금 지쳐있는 바둑 팬들에게 단비처럼 아주 촉촉한 그러한 멋진 바둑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그렇다면 이번 한중 슈퍼매치 주현우 대 리청도 과연 어떠한 바둑 내용을 보여줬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흑이 리청도 선수고요. 백이 주현우 선수인데요. 야, 리청도 선수가 대각선 포진, 그것도 소목 33, 참 이색적인 포석 들고 나옵니다. 자, 주현우 선수도 소목으로 대응하고 있고요. 눈목자로 지켜두니까 같이 눈목자로 맞대응하기 시작합니다. 그러자 33 파고 들어오고 있는 리청도 선수. 자, 지금 바둑 두는 스타일이 상당히 실리에 민감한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여기서 이제 주현우 선수도 무난하게 변을 지켜두고 있습니다. 그러자 이곳으로 지금 당장 다가서기를 했는데, 자, 보통 이러한 장면에서는 이곳으로 어깨를 눌러가고 지금 이 장면에서 또 한 칸을 뛰면 이와 같이 두어가는, 어찌 보면 서로가 타협할 수 있는 그러한 장면이 또 예상이 되는데요. 주현우 선수, 이곳으로 좀 더 타이트하게 귀보다는 변에 있는 돌을 좀 더 신경 쓰기 시작합니다. 그러자 당연히 한 칸을 뛰어나오기 시작하는 리청도 선수고요. 주현우 선수, 야, 지금 행마가 예사롭지가 않습니다. 최근 주현우 정말 남달라요. 이러한 장면에서 이렇게 밭전자 당하면 어떻게 되느냐, 같이 밭전자 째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 찔러 들어오면 이렇게 두어 갔을 때 이런 데를 찔러 와야 되는데 어딘가를 막으면 이쪽으로 두어 가겠다라는 뜻이고요. 반대쪽을 두면 지금 여기서 흑이 이곳을 막아오면 반대쪽으로 갔을 때 이 흑 자체 모양이 상당히 지금 중복이자, 그리고 백은 알짜배기 지금 귀를 잡지 않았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되게 되면 리청도 선수 입장에선 견뎌낼 수가 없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반대쪽을 뛰어 들어오고 있고요. 그러자 주현우 선수 일단 상대가 손을 뺐기 때문에 이곳을 하나 지켜둡니다. 그리고선 이곳 입구자로 두어 가니까 하나 젖혀두고 이렇게 호구로 치는데, 자, 이곳 단수까지는 어느 정도 예상이 됐죠. 그리고 붙여나가는데, 와, 여기서도 지금 이렇게 2단 젖힘을 합니다. 자, 많은 분들이 그럼 여기 단수 치면 어떻게 되냐 걱정하시는 분들 계시는데요. 이거 걱정 붙들어 매셔도 됩니다. 자, 이곳 연결하고요. 이렇게 뒀을 때 이곳으로 젖혀가지만 않으면 돼요. 자, 백은 지금 여기서 어떠한 수가 있냐? 이렇게 째고 나가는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딘가 이렇게 뚫고 나오면 같이 지금 이런 식으로 막아가기만 하더라도 이 돌을 좀 가볍게 본다면 백이 지금 아주 모양이 당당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흑은 막상 이 돌을 잡더라도 그냥 백석점 잡는 거에 불과해요. 영양가가 하나도 없는 돌을 잡는 거기 때문에, 자, 지금 주현우 선수 이렇게 둘 생각으로 지금 두어 간 거예요. 그러자 이제 리청도 선수도 눈치챘어요. 또 한 번 2단 젖힘하고요. 그러자 단수 하나 치고 뻗어둡니다. 자, 이곳으로 이렇게 지금 막아오는데 한 번 더 젖혀갔고요. 자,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을 끊어왔는데, 자, 뻗는 수가 좋죠. 이곳이 지금 축으로 잡히기 때문에 하나 이렇게 지켜둬야 되는데 이곳 단수 치니까 이 돌은 지금 축으로 잡힙니다. 자, 이게 묘하게 이 돌이 아주 효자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는데, 자, 보시다시피 이런 식으로 두면 이게 축으로 잡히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곳으로 단수를 쳤는데 두텁게 한 점 때려냅니다. 그리고 이곳을 붙여오기 시작하는 리청도 선수. 지금 흐름은 이미 주현우 선수가 대략적으로 두 집 반 정도 앞서 나가기 시작해요. 주현우 선수같이 이렇게 힘이 강한 기사들이 초반부터 앞서 나가게 되면 리청도 선수 입장에서는 상당히 버거운 상황인데요. 이곳 하나 들여다보고 두텁게 여기 있는 흑돌을 좀 더 제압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자 이곳 하나 뛰어 들어오고요. 밭전자 째기 시작하죠. 집어더 두니까 자, 이곳까지 찔러 두고 손을 빼고 또다시 변을 차지하는데요. 너무나도 지금 주현우 선수 흐름이 너무나도 좋아요. 지금 이쪽을 찔러 와봤자 나가는 순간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 백돌이 연결되고 이렇게 나오면 또 호구치는 자세가 딱 안성맞춤이 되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리청도 선수 어쩔 수 없이 이곳 손을 빼고 이곳으로 이렇게 다가서긴 했는데 또 손을 빼요. 확실히 주현우 선수 최근에 많이 포석적인 부분에서 그리고 반면을 내다보는 이러한 힘이 상당히 좋아졌다, 이러한 평가를 받고 있는데 확실히 좋아지긴 좋아졌네요. 그리고 이곳까지 뛰어 들어옵니다. 자, 그러자 이곳을 하나 살짝 갖다 붙입니다. 어떻게 둘 것인지 물어보는 건데 사실 이곳을 두는 것도 괜찮지만 지금은 이쪽 부분을 두어가는 것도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었던 장면이에요. 자, 이곳을 끼워오면 지금 이곳 단수 치고 이런 식으로 지켜두는 걸로 충분하고요. 그리고 만약에 이곳을 넘어갔다? 그럼 이때 이런 데를 딱 갖다 붙이는 순간 상당히 난감해지는 게 뭐냐면 이런 데를 이렇게 뒤로 후퇴하면 지금 이쪽 부분 또 건너 붙이는 수순이 있기 때문에 자, 이곳이 지금 흑이 집이 완전히 납작콩대기 일보 직전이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와 같이 두는 것도 어찌 보면 주현우 선수 한 판의 바둑이었는데 주현우 선수는 좀 더 멋지게 갖다 붙입니다. 그러자 맞춰 오고요. 자, 그러자 또 한 번 젖혀서 주현우 선수 안으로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자, 지금 여기서 이곳으로 단수 치는 것은 역점 연결했을 때 입구자만 두기만 하더라도 백이 너무나도 크게 살아가 버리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이곳으로 끊어왔는데, 자, 여기 맛만 살짝 남겨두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곳까지. 아, 이게 또 주현우 선수 기가 막힌 게, 예를 들어서 나중에 이런 데 넘어가면 이곳 단수 하나 쳐놓고 이렇게 빠지는 순간 여기가 또 살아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이곳에 지금 맛을 남겨놓고 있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사실 주현우 선수는 이곳으로 치는 수도 생각을 해볼 수가 있기 때문에 그냥 알기 쉽게 한 칸 뛰었고요. 그러자 같이 한 칸 뛰어나오기 시작하는 리청도 선수. 자, 주현우 선수 이 장면에서 반대쪽에서 이렇게 하변 쪽을 키워가면서 두어가는 수순 역시 기가 막히고요. 이곳이 약간 빵때림이 돼 있기 때문에 좀 더 백이 활발하게 바둑을 두어갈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곳까지 지금 응수타진하고 있어요. 어떻게 둘 것인지 물어보는데 주현우 선수 아랑곳하지 않고 이곳으로 지금 딱 갈라갑니다. 자, 이곳 한 칸 뛰니까 같이 한 칸 뛰고요. 자, 이곳을 붙여올 수밖에 없는데 주현우 선수 이거 물어보고요. 자, 지금 이 장면에서 흑이 이렇게 두는 것은 지금 이거 씌워가기만 하더라도 상당히 지금 여기 흑돌 답답하고요. 사실은 이렇게 둬서 나갔을 때 씌워가는 것도 충분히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일단은 이 자리 좀 더 리청도 선수 탄력적으로 두어가겠다 이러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주현우 선수 하나 갖다 붙여두고요. 자, 이곳으로 나래자로 두어가니까 하나 밀어둡니다. 그리고 이곳을 뻗어두니까 기가 막힌 타이밍 갖다 붙이죠. 지금 이거는 이곳을 두면 이런 데가 다 선수가 듣기 때문에, 자, 지금 이쪽 연결하면 이렇게 막아가겠다는 뜻 아니겠습니까? 자, 지금 어떻게든 끊어진다 이 뜻이에요. 자, 그래서 이곳으로 밀고 나갔는데 주현우 선수 젖혀갔고요. 자, 이곳으로 붙여서 얼른 넘어가기 시작하는데요. 자, 주현우 선수 이곳 교환해두고, 와, 이곳까지 젖혀갑니까? 사실은 주현우 선수가 이곳까지 젖혀갈 필요 없고 좀 더 안전하게 이곳이 급소자리이기 때문에 이곳을 젖혀놓고 흑이 어떻게 두느냐에 따라서 이 바둑의 작전을 펴가는 것이 상당히 좋은 작전인데, 확실히 주현우 선수 대범해집니다. 이곳 두어가고 딱 나오니까 무조건 우직한 끊어가고 있어요. 자, 리청도 선수 지금 냉정해져야 돼요. 리청도 선수도 지금 상황은 어떻게 둬야 되냐면, 일단 뭐 이런 데를 하나 젖혀둔다든지 아니면 이곳을 하나 찝어두고 이렇게 젖혀서 빠르게 이도를 살려두는 방법으로 가야 됩니다. 자, 리청도 선수 근데 고민이 깊어지는 건 이수는 한눈에 보이는 자리이기 때문에 이렇게 고민을 할 자리가 아닌데, 지금 리청도 선수가 고민을 하고 있다는 건 무슨 뜻입니까? 이렇게 두지 않겠다는 거예요. 쉬운 길로 가지 않겠다는 거예요. 지금 주현우 선수하고 바둑을 두다 보니까 왠지 주현우 선수가 너무나도 지금 멋진 바둑을 보여주다 보니까 리청도 선수 입장에서도 약간 나도 그럼 멋지게 둬볼까 이러한 생각이 문득 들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흔들리기 시작하는 리청도 선수. 자, 이곳이 급소 자리처럼 보이기는 한데 이 자리가 진짜 급소예요. 자, 이곳을 한 대 맞는 순간 흑돌이 지금 휘청거리기 시작합니다. 자, 이곳을 두어갔는데 단수 치죠. 자, 지금 여기서 이곳을 연결하는 것은 글쎄요. 지금 이거는 조금 어려워 보이지 않습니까? 이렇게 호구를 치기만 하더라도, 자, 이쪽 끊어가고 있고, 자, 지금 이쪽을 젖혀서 이런 식으로 뭔가 빠르게 이쪽 부분 단수 쳐서 살아둬야 되는데, 자, 이런 데 살려두게 되면 이게 사는 데는 크게 지장은 없을 것 같아요. 뭐 이런 식으로 둬서 살리는 데는 지장이 없을 것 같은데, 이렇게 살아봤자 지금 이런 데 뻗어두게 되면 워낙 지금 베개 모양이 좋기 때문에, 자, 지금 이것도 조금 생각해 보기가 어려운 장면이에요. 야, 지금 여기서 어떻게 둘 것인지 고민이 되는 그런 자리고요. 그리고 사실 여기 두면 이쪽 연결하고 두는 것도 충분히 생각해 볼 수가 있어요. 이 돌을 잡는 것도 생각을 해볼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지금 주현우 선수 입장에서는 골라먹는 재미가 있는 그러한 장면이에요. 자, 리청도 선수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패로 버텨오기 시작하는데, 자, 때려냅니다. 그리고 이곳에 패검을 썼는데, 자, 주현우 선수 지금은 와, 만패불청 볼 거 없다 이거예요. 자, 일단 이거 제압하고 시작하겠다는 뜻인데, 자, 이곳을 두어가니까 아, 이수가 있어요.
이게 지금 패가 되는데, 자, 이제 패감 쓰고요. 자, 이거 끊어오니까 딱 넘어갔어요. 와, 지금 여기서도 이곳을 넘어가니까 이 지금 흑돌이 잡힌 거 아닙니까? 이거 지금 리청도 선수 지금 완전히 바둑이 맛이 가버렸는데, 자, 이거 만패불청 당한 다음부터 완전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자, 이곳까지 끊어두고요. 자, 지금 이쪽 두는데 사실 여기도 이거 때려내면 사실상 이렇게 쉽게 잡힐 돌 같지는 않아요. 이것도 지금 워낙 이런 데까지 두게 되면 맛이 조금 나쁘지 않습니까? 이게 잡혔다고 보기에도 좀 애매한 장면이고요. 일단 여길 두어 갔는데, 자, 일단 치받아 둬요. 지금 이쪽 부분 둘 시간이 없다라는 거예요. 자, 이거 받아두고, 자, 이거까지 뻗어두니까 이때 하나 때리죠. 아, 여기서 묘한 팻감 들어옵니다. 자, 이 팻감은 약간 손해가 될 수도 있죠. 자, 젖혀갔고요. 자, 이거 때려내니까, 자, 이거 막아갑니다. 자, 붙여서 뭔가 이 하변 쪽에 있는 흑돌을 살리겠다는 뜻인데, 연결하고요. 자, 이곳까지 두어 갔는데요. 아우, 젖혀가는 수 상당히 기분이 좋아요. 젖혀놓고, 자, 지금 여기서도 이게 손을 빼면, 예를 들어서 뭐 이런 데 때려서 손을 뺐다. 그러면 이쪽을 찝는 수가 있고요. 여기 두면 요렇게 젖혀두고 딱 치중 가는 순간 연결하면 뒷수 연결해서 이거는 정말 여기 연결할 수가 없죠. 자충으로. 자, 이렇게 잡히는 수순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와 같이 막아가는 수가 조금 버티는 수순인데, 자, 여기도 사실은 이쪽 붙여가는 맛이 조금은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두면 지금 이렇게 두어서 요거는 약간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이제 뭐 만년패 정도는 좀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여기가 일단 또 확실하게 살아있는 건 아닙니다. 근데 워낙 지금 중앙 쪽이 급하다 보니까 중앙 두어 가야 되고요. 자, 이거 들여다보니까 꽉 연결합니다. 그리고 이곳을 하나 때려서 제압을 했죠. 자, 이제는 선수를 잡았어요. 주현우 선수가 일단 선수를 잡았기 때문에 뭔가 이쪽 부분에 수가 있지 않을까라고 들여다보고 있을 것 같은데요. 어우, 날카롭습니다. 자, 그곳을 갖다 붙여요. 자, 지금 이거는 뭔가 젖히면 예를 들어서 이렇게 끊어가기만 하더라도 이거 지금 충분히 고깃값은 된다 이러한 뜻 아니겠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반대쪽으로 젖힐 수밖에 없어요. 이게 이 바깥으로 젖히는 건 문제가 생긴다 이거죠. 그러죠. 맞젖혀 갑니다. 자, 지금 이쪽이 맛이 워낙 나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두어 가는데, 와, 여길 끊어갔고요. 자, 지금 연결을 했는데 안으로 들어가요. 와, 주현우 지금 보따리 내놔라 이러한 식이죠. 자, 지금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지금 여기서 이곳을 두면 무슨 일이 생기느냐. 글쎄요, 한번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 일단은 이 자리를 두어 가고, 자, 이곳 두었을 때, 자, 이런 식으로 두게 되면 이곳을 두고 때려내고 이렇게 두게 되면 지금 문제가 뭐냐면요, 이곳을 빠지고 이거 막아갔을 때 여길 막아놓고 이런 식으로 두고 여기 약점 지키면 여기를 하나 지켜둬야 되지 않습니까? 이 타이밍에 이것 두면 이 돌이 거꾸로 잡힌다라는 거예요. 정말 어마무시한 수읽기를 하고 있는 주현우 선수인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거 단수 쳤는데 때려냈고요. 자, 이거 밀어붙이니까 연결합니다. 자, 지금 이곳까지 단수를 쳤는데 결국엔 이 두 점은 버려도 된다 이거죠. 자, 이거 단수 치면서 정말 멋지게 상변을 초토화시키고 있는 주현우 선수예요. 자, 이곳 호구로 치고 있는데, 자, 지금 이쪽 돌이라도 어떻게 잡고 싶다, 뭐 이러한 이야기 같은데요. 일단 차단 가능해요. 자, 지금 이쪽으로 두어 가는 수순은 여기가 이제 단수치고 끊어졌을 때 이렇게 먼저 공격을 가게 되면 여기 있는 지금 흑돌이 상당히 지금 곤란해지고 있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걸 끊어갈 수가 없어요. 자, 그래서 뒤로 일단은 지켜두었는데 여기서 이제 두터웠게 하나 잡아두죠. 이거는 확실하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두고 이쪽 두면 이제 확실하게 진짜 울타리 안에 걸린다, 이러한 뜻 아니겠습니까? 자, 지금 간접적으로 보강했고요. 자, 이거 갖다 붙인 거 이제 여기를 이제 끊어가겠다는 뜻 아니겠습니까? 여기서 좀 더 강력하게 두어가고 있고요. 자, 그리고 연결을 하니까, 자, 이곳 한 칸 띄었는데, 자, 이 자리까지. 지금도 여길 끊고 싶지만, 여길 단수치고, 이거 이었을 때 이렇게 젖히면, 자, 지금 이쪽 부분을 두어 가야 되는데 요거 안 되죠. 아, 흑돌이 잡힙니다. 자, 정말 정확하네요, 주현우 선수. 자, 이곳으로 딱 두어 가니까 리청도 선수가 여기선 더 이상 안 되겠다 싶어서 지금 이 장면에서 돌을 던지고 말았습니다. 야, 이 바둑을 정말 주현우 선수 멋지게, 단 한 번도 주현우 선수가 나빴었던 적도 없고요. 미세했던 적도 없었습니다. 정말 멋진 바둑 보여줬어요, 주현우 선수. 자, 이 바둑의 하이라이트는 어찌 보면 이 패죠. 자, 지금 여기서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수가 무리수예요. 지금은 일단 여기를 찝고 젖혀서 이렇게 빨리 살아두는 방향을 선택했어야 되는데 그래도 나쁘긴 하지만, 자, 이곳으로 두어 가니까 자신의 지금 명을 재촉했죠. 단수치고 이곳 두어 갔는데 때려냅니다. 자, 이거 찔러 왔는데 연결하니까 이 돌을 잡으면 모르겠는데 이 패로 버티는 수순이 있다 보니까 워낙 맛이 나빴고요. 자, 이곳을 끊어왔는데 이것도 지금 이렇게 가니까 중앙 쪽 다 잡혔죠. 자, 지금 이거 끊어가면서 뭔가 만들어내려고 하는데 만들어지진 않았어요. 자, 그리고 이곳까지 두어가면서 귀살이는 어찌 보면 멋지게 성공을 했죠. 흑도 여기서 귀살이는 멋지게 성공했는데 워낙 지금 백이 정확하게 수순을 밟다 보니까 지금 이미 집은 10집 반 이상 주현우 선수가 앞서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곳을 마지막으로 이제 때려내면서 버텨가는 거예요. 집 대 집으로 버텨가겠다는 뜻인데 워낙 주현우 선수가 또 이러한 장면에서 기가 막힌 수순을 잘 발견하지 않습니까? 여기 딱 갖다 붙였어요. 그래서 젖혀오니까 또 한 번 젖혀가는 수순이 좋고요. 그리고 이 안으로 들어가는 수순이 너무나도 지금 빛나는 그러한 한 수죠. 이게 지금 흑도 바둑이 되려면 이런 데를 둬야 되는데 이게 지금 이쪽으로 나갔을 때 여기서 이제 양단수 치는 수가, 아, 이거 봐도 봐도 멋진데요. 지금 이거 차단해야 되는데 이쪽 빠지고 결국엔 이거 둬야 되는데 이게 지금 진짜 외길 수순이죠. 딱 지키면 이거 어차피 하나 지켜둬야 되는데 이거 막아가기만 하더라도 이돌 잡혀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리총도 선수도 어쩔 수 없이 이거 단수 치고 때려냈는데, 자, 이거 밀어붙이면서 이돌을 지금 노리고 있는 거죠. 잔뜩 노리고 있는데 이게 지금 뜻대로 안 돼요. 자, 이곳을 두어 갔는데 주현우 선수가, 자, 이곳 하나 찔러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이곳.
이게 지금 돼야 되는데 말이죠. 되질 않아요. 자, 지금 이쪽을 딱 단수를 치니까 결국엔 이거 붙여서 계속 이거 끊는 수를 노려가죠. 하지만 주현우 선수는 좀 더 멋진 수순을 보여줍니다. 이거 버텨가는데 끊을래야 끊을 수가 없어요. 이게 지금 끊는 게 한눈에 보이는데 끊을 수가 없으면 이게 환장하죠. 자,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이렇게 좀 더 바둑을 복잡하게 만들어가기 위해서 자, 이곳 연결하고 이런 식으로 지켜뒀는데 결국엔 이곳을 두면 또 끊어갈 수가 없죠. 야, 이게 지금 환장합니다. 자, 완전 대놓고 끊어가고 싶지만 끊어갈 수가 없는 장면. 자, 그래서 이곳을 딱 두니까 저 지금 이쪽을 두어가고 싶으면 이거 단수 치고 이으면 이렇게 젖히는 순간 요 흑돌이 완벽하게 잡혀버리지 않습니까? 단수 쳐도 아무것도 되질 않아요. 자, 이렇게 찔러 들어가면 이게 다 잡힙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으로 단수를 치니까 리청도 선수가 여기서 돌을 던지고 말았는데요. 역시 주현우 대단합니다. 2025년 정말 기대가 큰데요. 자, 이번 한중 슈퍼매치 대한민국의 주현우 선수가 리청도 선수에게 정말 멋진 승리를 거뒀다는 소식을 전달해드리면서 저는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